I'm back! I'm back!
흔치 않은 골프 소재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일 화부터 작화 연출이 불안해 보입니다. 제작사의 역량이 부족한 탓으로 보여집니다. 아포칼립스를 배경으로 한 쓰리디 애니메이션입니다. 블랙록 슈터 특유의 음울한 감성이 두드러집니다. 이 아이피를 활용한 이전작들이 스토리면에선 좋은 평가를 받지 못했는데 이번 신작도 썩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판타지 세계관의 남성향 코미디 일상물입니다. 주인공 일행이 부동산 중개인이라는 설정입니다. 스토리보다는 귀여운 캐릭터를 감상한다고 생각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 기는 별로였습니다. 이 기라고 크게 다를 것 같진 않습니다. 승마를 소재로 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승마 장면에서 말들이 쓰리디로 표현되어 박진감이 떨어집니다. 초식남과 걸 크러쉬 히로인의 러브 코미디물입니다. 무난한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일 기와 같습니다. 보시던 분들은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발레에 대한 애니메이션입니다. 춤이라는 동적인 소재를 정지화면 없이 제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분기 가장 기대되는 작품입니다. 음악 활동을 그만두고 고향으로 돌아온 남자와 음악을 하던 아버지에게 버림받은 어린 소녀의 이야기입니다. 드라마 장르지만 적당히 코미디를 섞어 부담없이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삼 기를 생각하면 환불탈퇴 수준입니다. 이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새로운 캐릭터의 등장과 그룹 결성이 있습니다. 배드민턴 소재의 스포츠물입니다. 캐릭터 디자인이 올드해 보이는 것 빼곤 눈에 띄는 점이 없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알고 보니 제로에서 시작하는 마법의사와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작품이었습니다. 나름의 독자적인 설정을 가진 판타지물입니다. 그러나 작화 연출이 평이하다면 결국 다른 양산형 판타지물과 큰 차이가 없게 보일 것 같습니다. 이 세계물의 범람 속에서 퀄리티와 스토리로 살아남아 이 기로 돌아온 방패용사 성공담입니다. 일 기 때와 비슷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포칼립스 분위기가 되어 돌아온 이 기입니다. 별 기대는 없지만 그래도 일 기보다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그조직 여관부와 전대물 히어로가 비밀 연애를 한다는 내용의 러브 코미디물입니다. 작화도 준수하고 내용도 아주 재밌어 보입니다. 주인공이 전생에서 친구를 사귄다는 내용의 먼치킨물입니다. 마왕학원의 부적합자와 겹쳐 보이기도 합니다. 회사를 다니는 주인공이 꼬마 유령을 만나 힐링받는다는 내용의 치유물입니다. 일 화 전체가 같은 내용을 세 번 정도 반복해서 보여주는데 상당히 루즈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타임루프 장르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좁은 섬이라는 한정된 공간과 반복되는 시간, 미스터리들은 쓰르라미 울적에를 떠올리게 합니다. 수준급 작화와 뛰어난 연출로 좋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스파이 활동을 위해 가짜 가정을 꾸린다는 내용입니다. 착각에서 오는 재미라던가 귀여운 캐릭터 등 재밌게 감상할 만한 요소들이 많습니다. 호불호가 갈리지 않을 작품이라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축구 애니메이션입니다. 선수 개인 기량 말고도 전략이 중요하게 다뤄질 것 같습니다. 말소리가 알아듣기 힘들 정도로 작은 여주인공과 남주인공이 친구가 되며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가볍게 웃으며 볼만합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정해진 인생을 살아야 하는 세계에서 사람들을 도망갈 수 있게 도와주는 주인공 집단의 이야기입니다. 일 화의 내용만으로는 세계관 설명이 부족해 보이고 쓰리디 작화도 많이 아쉬웠습니다. 게임 속 세계로 가게 되는 이세계물입니다. 주인공의 게임 지식으로 위기들을 해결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설정은 여타 애니나 만화에서도 많이 쓰여왔기에 진부한 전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용사가 쇠락한 마을군을 다시 일으킨다는 내용입니다. 마을군이 마치 중소기업처럼 묘사되는 점이 재밌습니다. 다만 판타지 세계관이라 문제의 해결 방식이 다소 편리하게 느껴집니다. 분위기 파악 못하는 힐라의 이야기입니다. 코미디 장르지만 웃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랑을 이론으로 증명해보겠다는 러브 코미디물입니다. 일 기와 같습니다. 보시던 분들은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세계물임에도 잔잔하고 느린 템포에 판타지의 비중이 적은 특이한 애니메이션입니다. 보시던 분들은 계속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계로 온 능력자들을 제거하는 주인공이 자신의 힘으론 죽일 수 없는 소녀를 만나 벌어지게 되는 일을 담은 작품입니다. 은근히 잔인한 장면들이 있으니 주의하고 보셔야겠습니다. 또 두 주인공이 여성인데 백합 장르 노선을 탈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섯 명의 친구들이 빚갚기 게임을 하게 된다는 배틀로얄물입니다. 우정은 계산적인 이익 때문에 맺는 것이라는 차가운 논리와 자기 희생조차도 서슴지 않는 것이 우정이라는 뜨거운 논리가 대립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심리전의 밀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하이라이트에서도 이보다 더 치밀한 게임을 보여줄 수 있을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순항 중인 시리즈의 삼 기입니다. 아직 이 시리즈를 안 보셨다면 추천드릴 만한 작품입니다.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며 시작하는 이 기입니다. 엔딩이 인상적입니다. 남자에 대해 궁금한 츠바키의 이야기입니다. 원작 작가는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으로 잘 알려진 분입니다. 작중 츠바키가 잘 알지도 못하는 불특정 남성에 대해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듯한 묘사가 납득하기 어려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제갈공명이 현세에 환생하여 가수인 주인공을 서포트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허무맹랑한 내용인 만큼 더 뻔뻔하게 나와야 재미가 살텐데 제작사인 피에이웍스 평소 성향과 잘 맞지 않아 걱정이 됩니다. 절대 무난하게 가서는 안되는 작품이지만 벌써부터 무난해 보입니다.
정신 차리고 보니 게임 속 세계에 해골 아바타로 넘어왔다는 내용의 게임 이세계물입니다. 게임과 해골이라는 키워드가 오버로드를 연상시킵니다. 작화는 준수하고 내용도 무난해서 가볍게 볼만합니다. 남자 아이돌의 수습 매니저로 일하게 된 여주인공의 이야기입니다. 두 남주인공이 인기인이라는 점과 여주인공의 억센 성격 등은 꽃보다 남자 같은 순정 만화를 떠올리게 합니다. 노래로 의술을 행하는 힐러들이 있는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노래를 소재로 해서 그런지 몇몇 장면들은 뮤지컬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음악을 시각화하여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의 장점이 이 작품의 주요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다시피 거의 여성 캐릭터들만 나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